안녕하세요. 베짱이 25 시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세계 발명의 날입니다. 베짱이 발명한데 아무도 축전의 메시지를 보내지 않는군요. 아직은 저의 수압이 토령인가 봅니다. 잠령이는 아직 비룡이 되지 못해서 곧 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쓰레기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인간은 지구를 통째로 먹어 치우고 있다는 말이 있어요. 어찌 들으면 인간은 지구에서 정말 불필요한 존재이고 존재하지 말아야 할 것 같은 말 같습니다. 1997년도, 아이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26년, 거의 1세대에 가깝습니다. 찰스 무어라는 사람이 요트 경기를 마치고 북태평양 항해 중에 바람이 없고 바닷물 흐름이 없는 환류, 즉 무풍지대 3주를 체류했었는데 이때 둥둥 떠다닌 쓰레기 섬을 발견했어요. 이후 태평양 거대 쓰레기지대라고 명명되었고 그는 이후 환경운동가로 변신합니다. 2017년 6월 8일 세계 해양의 날로 지정됩니다. 플라스틱 오션 재단과 온라인 미디어 기업 LAD 바이블은 쓰레기섬을 유엔의 정식 국가로 신청 제출합니다. 당시 유엔은 제대로 된 실태 조사도 하지 않고 매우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생각이다. 세계인들의 상당한 관심을 끌 거며 정식 국가로 임명 인정했습니다. 사실은 두 명의 광고 크리에이터가 고안한 Trash Isle 캠페인이었던 것입니다. 쓰레기섬 캠페인이었던 것이죠. 어느 정도 팩트로 들고 과장과 거짓이 눈덩이처럼 키운 나비 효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전 세계에 만들어진 영화의 어떤 흥행보다 더 큰 흥행을 했습니다. 이게 이들 둘의 크리에이터는 창업국가의 준비위원회처럼 여권, 지폐, 우표, 화폐 단위까지 기획 창조합니다. 화폐는요, 쓰레기 더미를 뜻하는 쓰레기에 고통받는 동물들의 목숨을 적나라하게 넣고요. 우표도 쓰레기 섬을 넣었습니다. 전 세계 인구 5%가 자원 30%를 소비하며 폐기물 30%를 배출합니다. 한때는 이 쓰레기섬이 대한민국의 14배 정도 크기였다고 SNS에 떠돌아다녔어요. 외국 어느 겸해한 환경단체는 후원금을 모으려고 일본 대지진 쓰나미 때 온갖 것들이 모여 바다로 흘러나온 것들을 마치 이 태평양 섬 쓰레기처럼 둔갑시켜 들킨 적도 있습니다. 베짱이도 이게 사실인 줄 알고 블로그다 이미지까지 올려서 글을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가 싶어요. 환경 분야까지 책을 사서 보니 일부 사실을 두고 허위 거짓이 내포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부끄럽게도 블로그에 그 글을 삭제했습니다. 그렇게 거대 쓰레기 섬이 존재했다면 인공위성에서 수없이 촬영되었을 법도 한데 단 한 장도 인공위성에 찍었다는 보고서가 없어요. 그렇다고 태평양 무풍지대에 쓰레기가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환류니까 거기 모일 수가 있죠. 이 얘기는 각설하겠습니다. 후원한 것도 없고 열반할 정도로 사기당한 것도 아니니까요. 더 흥미로운 사실은요, 이 쓰레기섬 국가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부를 수립하고 국경선을 정하고 국민까지 모집합니다. 둥둥 떠다니는 표류국가가 아니라 그렇게 창의적이다면 그 후원금으로 전세계 쓰레기를 모아서 박스 형태 아니면 사각 형태로 압화시켜 블록화해서 차라리 쓰레기 섬을 하나 만들지 그랬어요. 양쪽이 다 좋은 거죠. 각 국가들은 쓰레기가 골치 아파 죽겠는데 그것을 그렇게 버려서 좋고, 쓰레기 배출을 받아서 후원금을 받지 않고 국가를 운영해서 좋고요. 또 재미있는 사실은요, 첫 번째 국민이 불편한 진실을 쓴 미전 부통령 엘고였습니다. 엘고는 그 환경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중성 때문에 비판도 좀 받습니다. 또 이 흥미로운 사실은요, 이 섬국가의 여왕이 아주 재밌습니다. 007 영화의 제임스 본드의 비밀 지령을 내리는 주디 덴치입니다. 국민도 모집했습니다. 온라인 국민이 20만 명이 넘었습니다. 우리 속담에요, 인물 좋은 자식보다는 말 잘하는 자식을 낳아라 라는 말이 있는데, 역시 인생은 말로 먹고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참 별 생각이 다 들죠. 여하튼간에 태평양 쓰레기섬은 환경단체나 전세계 이슈하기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흥행을 했죠. 이제 우리는 단체를 못 믿었습니다. 뭐 모두 켜놓기 아니죠. 씁쓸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